자산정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한봉수 씨가 기부 체납했어요. 당시에 어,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들여서 어, 그, 이, 그 자산정을 뿌리공원 처음 개발할 때 이거 건립 이렇게 했죠. 어, 이, 그, 이 한봉수 씨가 누구냐면 장충동 왕족발 사장님이었어요. 우리 그 중구에서 어, 사업을 그렇게 하셨고, 우리 대전에서 이렇게 살기 좋게 에, 자기를 이끌어줬다 그래서 에, 기부 체납을 했는데, 어, 이분이 아직도 그 계셔요. 좀 건강이 좀 안 좋긴 한데, 어, 이 자산정의 어떤 그런 의미를 좀 잘 담고 있는데, 저 그 석가래 나무 하나 썩었다고, 어, 저거 나무 하나 썩었다고 이걸 철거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 수리비가 그 중구청에서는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니까 아예 그냥 치우고, 어, 그 모조품 하나 갖다 놓겠다. 아니면 그분의 뜻이 이렇게 고, 좋은 뜻이 있었으니까 그런 뭐 저기 저 돌 하나 이렇게 세워서 그분 뜻을 좀 기리게 해주겠다. 그렇게 그 중구청에서 어, 우리 의회에다가 제출했는데 말도 안 된다. 아니 그때 당시에 삼십 년 전에 일억 이천만 원씩 들여가지고 기부 체납했는데 그런 그, 어, 기부자의 어떤 그 숭고한 뜻을 버리고 이 석가래 하나 썩었다고 없애버린다고 되냐. 관리, 관리 잘못한, 어, 그 중구청이 야단 맞아야 될 일이지 없앨 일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 부결시켰어요. 그랬더니 그 전 부, 저 구청장이 얼마나 집요한지 세 번씩이나 의회에다가 그 이 철거 예산 요청을 해요. 그리고 언론에다가 이렇게 또 막 그, 그 의회를 비난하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관리비가 들어가는데 의회에서 철거하는 걸 부결시킨다 하고, 어, 그렇게 그 의회를 또 저를 이렇게 음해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어, 부결시켜서 결국에는 이렇게 존치시킵니다. 그리고, 어, 맨 마지막 해는 작년에 이제 수리를 했는데 얼마 들어갔느냐면 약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말도 안 되죠. 예, 의회가, 의원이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잘못된 그, 어, 행정 감시하고, 어, 그렇게 하는 건데, 그 구청장 하는 일에, 예, 제가 그렇게 집요하게 반대하고 했더니 저를 음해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음해를 받으면서도 구청장이 저를 홍보해 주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러네.
예, 예.
아유, 훌륭하네.
예.
어유.
그래서